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은유조입니다. 오늘은 야생을 할 건데, 이렇게 왔습니다. 그냥. 원래 제 이름이 주스인데, 이름이 바뀌었어요. 우선, 인칭 좀 바꿀게요. 잠시만. 그래서 지금 밤인데, 아, 야, 감기가 걸려서. 근데 물건이, 이거 어떻게 부서진지 모르겠더라고요. 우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우선 시작입니다. 시작합니다 하고, 평가할게. 아, 뭐지 나? 됐어. 됐고, 바로 땅을 팔게요. 쓱, 저분한테 허락 받고 유튜브를 해야 돼. 안 그러면 어떡하면 아, 나 이걸로 바꿔줬었네. 나이스. 좋다. 바꿔놓기 잘했어. 너무, 아, 잠깐만요. 됐다. 자, 그러면 여기. 뭐야. 어차피 테러 못한대요. 우선 바로 저 죽어. 나 죽어. 우선 제가 땅 파놓은 곳이 어디지? 여긴가? 잠깐만. 스켈레톤이 있죠? 아야, 푸니까 도망가야지. 어디지? 내가 방금 땅 파놓은 곳이? 고맙다. 우선 여기로 할게요. 쓱. 잘못 설치했어. 진짜 짜증나네. 우선 기본템으로 이거 침대랑 나무를 주셨어요. 뭐야? 맥바 때문인지 이게 없어졌네. 나무로 좀 바꾸고 곡괭이로 만들겠습니다. 제가 원래 직접 조합을 하려 했는데 그 렉이 조금 심하더라고요. 네, 직접 조합을 해야 되나?
시청자분들이 제가 조합 못할 줄 알고 이런 거죠? 이런 거일 수도 있지만 진짜입니다. 렉 겁나 심해요. 렉 심해요. 렉이 그냥 제가 와이파이가 잘 되는데도 렉이 심한. 저 그리고 게다가 배터리가 없어요. 있어봐요. 배터리 좀 충전 좀 할게요. 제가 충전 이거 어제 산 건데 충전기가 말을 안 들어. 우선 이거 여기 옆에 바로 놔둘게요. 아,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엄청나게 무섭네. 있어봐요. 그나마 충전 잘 되는 걸로 바꿔야지. 자, 충전이 이거 쓸게요. 나 와이파이가 안 됩니다. 성 햇불이 필요한데 그래도 안돼! 좋네. 갑시다. 이거 너무 깜깜해서 이거 너무 깜깜해요. 이 보기 전에 너무 깜깜. 너무 깜. 우선 이렇게, 아 진짜 짜증나네.